안녕하십니까, 데이식스 도훈입니다. 어? 아, 지금 아무래도 뭔가 저희 세 명 다 뭔가 군대 가 있고 어, 혼자서 그렇게 쇼케이스를 어, 솔로 앨범을 만들었다는데, 이야, 그건 좀 대단하네. 짧은 시간에. 진짜 이번에 앨범 무사히 마치시고 우리 원필 씨도 이제 나라를 사랑하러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나라 든든하게 지키고 있을 테니까 그 안에 솔로 앨범 열심히 음, 불이 나도록 예, 잘 마무리하고 몸 건강하게 들어오시기 바랍니다. 충성!
안녕하세요 여러분, 일병 강영현입니다. 드디어 우리 원필이가 솔로 앨범을 내게 되었네요. 너무 기특해요 진짜. 많이 바쁘게 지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자주 연락은 하고 있는데 아마 많이 외롭겠죠. 그래도 우리 든든한 마이데이가 있어서 다행이에요. 우리 원필이한테 물론 원래 그러실 계획이었겠지만 큰 힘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원필이 후회 없이 여러분들께 마음껏 노래 불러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해요. 원필아 고생 많았다. 자랑스럽다. 우리 앞으로도 화이팅이다. 바이.
맨날 팀 활동만 하다가 솔로 하려면 적적할 낀데 뭐 어찌됐건 축하하고 뭐 고생하는 일이 더 많겠지만 그래도 뭐 나름대로 재밌게 했으면 좋겠다. 고생해라. 뭐 우리 애 좀 잘 부탁합니다.